그러면 어, 몇 년생이에요?
칠십일 년생이에요.
그럼 몇 살이죠?
어 오십다섯요.
오십오 세. 아, 젊으신데? 오십, 오십다섯이면 그죠?
네.
예.
네.
그러면 저기 뭐야 제가 어떻게 소개를 해드리냐면은 음, 유튜브에 목소리 나가게 이렇게 해서 올려서 제가 짝꿍을 찾아드리는데 그냥 아무나 해달라 한다고 해드리진 않고 그다음에 선생님이 원하는 조건에 맞는 사람만 저는 소개를 해줘요.
네.
남자분들이 남자분들이 여성분 아, 그러면 제가 몇 가지 여쭤볼 테니까 사실대로만 얘기하세요.
네네.
절대로 뭐 과장되거나 포장하시면 다 들통나잖아요.
네.
그죠?
네. 알겠습니다.
예, 하여튼 그럼 몇 가지 물어볼게요.
네.
예, 그 다음에 지금 그러면 칠십일 년생이시고, 그 다음에 지금 그러면 가족 관계는 어떻게 돼요?
네. 아 딸 아들 있습니다.
다 결혼했나요?
아니요.
아, 아무도 안 했어요.
네.
그러면 선생님은 같이 살고 있어요? 혼자 사세요?
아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아, 따로 다 독립을 했네요. 예.
네.
음, 그 다음에 그 선생님은 그 종교가 뭐예요?
기독교예요.
기독교. 예. 그 다음에 어, 이상형은 어떻게 돼요?
어 좀 착하고 좀 술 술도 안 드시고 담배도 안 피우시고 돈도 좀 있고 이런 분은 좋겠어요.
아, 그래요.
네.
어, 남자분은 몇 살까지 괜찮아요?
어 육십 한 두세 살까지는 괜찮아요.
아, 육십두, 세 살.
예.
그 다음에 선생님 뭐 아파트가 있어요? 주택이 있어요? 어떻게?
주택 있어요.
아, 그거 선생님 명- 음, 그 다음에 또 만나면 남자분하고 어떻게 지내고 싶어요?
만나 가지고 괜찮으면은 한 한 이삼 년 지내다가 재혼할 생각도 있어요.
음. 근데 왜 딴 데도 많이 소개를 받았을 텐데 왜 안 됐어요?
뭐라 해야 될까. 내가 돈이 없다고 안 되고 또 거리가 멀다고 안 되고 또 자녀들이 결혼을 안 했다고 안 되고 또 하여튼 핑계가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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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서, 선생님 살은 좀 뺐어요? 그대로예요?
아 살 쪼끔 뺐어요.
얼마예요?
지금요?
네.
팔십 킬로 나가요.
아, 뺐는데 그래요?
네.
키는 얼마고요?
키는 백육십 안 돼요.
아 그래요?
키 몸무게는 그리 나가서 그렇지 얼굴은 그리 못생긴 건 아닌데 좀 똑똑하니까 또 남자들이 좀 그러하는 것 같아.
아 팔십 킬로 나가는 분 또 찾는 분도 간혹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뭐 일단은 사람 취향은 다양하니까 팔십 킬로 나간 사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날씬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니까.
음. 음. 음.
예.
음.
그래서 하여튼 뭐 몇 번 다른 채널에서도 소개를 받았는데 안 된 거네요. 그죠? 음.
네네네.
그러면 뭐 하여튼 거리가 안 맞고 뭐 기타 또 조건이 또 안 맞고 여러 가지 안 맞는 것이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그게 정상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만 그만큼 인연 찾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렇죠. 힘들죠.
예. 그렇게 쉬우면 선생님 여기 오기 전에 다 만났겠죠 벌써.
<laughs> 그래요.
예.
<laughs>
기대를 크게 하시면 실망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크게 실망 안 하기 위해서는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그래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또 실망하면 상처받잖아요.
예. 네네.
음 그러니까. 어 또 뭐 기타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주 간단 요약하게 딱 요렇게 해서 제가 선- 그다음에 인제 남자분 수많은 남자분한테 선생님 자랑 한번 해 보세요.
네. 음.
선생님 피알 한번 해 보세요.
어 저 자랑할 거는 별로 없는데.
그래도 한번 자랑해 보세요. 그래야 그래 남자분이 연락이 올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저는 좀 순수하고 또 활발하고 장난스럽고 음식도 좀 잘하는 편입니다.
어 남자한테 어떻게 잘해 줄 거예요? 만약에 친구가 되면 남자 친구가 생기면?
어 밥도 집밥도 맛있게 해 드리고 또 장난도 잘 칠 것 같고 상대방의 하는 말 중에서 어떻게, 어떻게 한다면 존중을 많이 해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어 남자분이 좀 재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때요?
음 네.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도 쓸 만큼은 있어야 되지 않겠나요?
예. 쓸 만큼 있어야 돼. 선생님이 뭐 맛있는 것도 사 드리고 그다음에 속- 속옷도 한번 사 달라 카면 또 이렇게 사줄 형편은 돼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그렇죠.
그죠? 음. 음 선생님 뭐 신체적인 건강은 다 하죠?
네.
음 어디 약 드시거나 한 거 없나요?
네.
아 그래요? 음. 그러면 하여튼 남성분 잘 찾아 갖고 제가 한번 연락드릴 테니까 쪼끔 한 일 주일 정도는 기다려요. 왜 그러냐면은 남자분들이 인제 좀 괜찮은 분을 해 드려야지 또 아무나 해 드리면 또 선생님 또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 조급- 조급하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인연을 빨리 찾으려고 하면 실수예요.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쪼끔 인내력을 갖고 좀 기다려 주시면 제가 아 뭐 좀 괜찮은 분으로 이렇게 해 드릴 테니까요.
네.
예. 하여튼 선생님 감사합니다.